너 얘한테 대들라고? 어머, 싫어하잖아, 이놈아.
누나 수영장 한번 가봐.
어.
귀여워.
아이고.
언니 신나셨다. 언니가 더 신나 보여요.
나 신났어. <laughs> 신났어.
야, 그냥 오늘 콩지 물놀이 잠깐만.
어머, 깜짝이야. 어머나, 깜짝이야.
이제 가자, 가자, 가자.
너 애들이 다 싫어하잖아. 그치?
야, 넌 안 돼, 꼬미.
이리 와. 가자.
<laughs> 여기 다 해야 돼.
<laughs>
온 김에. 자, 어디 보자. 이렇게 하고 꼬리만 싹 잡아주면 돼.
어.
빠지지만 않게.
아, 근데 잘, 그때도 수영은 하긴 했었거든.
아, 그래? 어때? 괜찮지?
응.
이제 앞으로 가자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아이씨, 잘했네.
아이고, 잘하네. 울 수 있어. 애기, 그렇지.
아, 잘한다.
그렇지.
역시.
어머머머머. 어머머머, 우리 애기 살았어, 살았어. 아이고, 살았어, 우리 애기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아이고, 잘했어.
그래, 그냥. 하나 뭐 그런 거. 뭐야, 너 이거 갖고 놀아. 싫어. 얘네들도 편식하는
이거 지켜.
장난감도 하나씩.
얘 지금 어울리지를 못해, 아예.
나
안녕하세요.
땡이는 더 좋아해가지고.
너무 진상이야.
누가 건강 몸매 관리 되게 잘하셨어요.
아, 근데 약간 타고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진짜 관리를 딱 안 하는데.
자율배식 안 되잖아요.
아, 그거 절대 안 돼요.
아, 안 되죠.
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번에 한번 했다가 다른 집 사료를 몇 번 다 먹었어요.
네. 형님도 제주 갖고 왔어요.
아, 진짜.
<laughs> 굶겨야 돼, 진짜. 어디 가서 뭘 이렇게.
쟤네들은 얘 신경도 안 써.
얘만 지금 혼자 난리야.
지금 얘만 신났어. 얘가 지금 왜.
야, 꼬미야.
아, 귀여워.
아니,
걸어가는 좀.